프로야구 간다. 상대해보고 싶은 타자.
기아의 김도영 선수. 다 이길 수 있어요, 전.
그럼 전준우, 정근우.
자, 하나, 둘, 셋!
롯데 왜 우승을 못하죠?
마!
롯데를 응원하다가 갈아탄 거예요, 지금?
네, 맞아요.
아니, 진짜 토트넘 선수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이대호의 대를 이어서 뭔가 롯데를 끌고 가야 될 선수가 누구야?
포스트 이대호? 야, 쉽지 않은데.
그렇게 비가 쏟아졌는데 또 해가 이렇게 또 쨍쨍 쬐입니다.
네, 야구 팬들 한번 만나봐야죠.
네, 만나봐야죠.
네, 김문호 선수가 한번 섭외해 보세요.
누가 봐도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열정적인데 탄력이 좋아.
머리 스타일이 약간 야구 선수인데?
네, 안녕하십니까. 설악고등학교 야구부의 정민규라고 합니다.
야구를 하다가 아킬레스건이 다쳐서 그만뒀습니다. 하승민입니다.
롯데 팬이에요?
네.
네, 롯데 팬.
저 고향이 부산입니다.
몇 학년이에요, 지금?
저 지금 고등학교 3학년입니다.
이 중요한 시기에 여기로 온 거예요, 지금?
네, 저는 롯데가 너무 좋아가지고.
아니, 야구를 보는 것도 공부니까 뭐 상관없는데. 아, 포지션이 뭐예요?
우완입니다.
아, 그럼 롤모델이 있어요?
바로 앞에 유희관.
아, 저요?
우완 투수인데 유희관이 롤모델이라고?
네.
은퇴 후의 롤모델 그런 느낌이야.
롯데에 지명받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하고 들어가야 됩니다.
만약에 다른 팀에서 지명한다. 그러면 안 가고 1년을 더 할 생각 있어요?
당연하죠. 무조건 롯데입니다.
야구할 생각이 없고.
<laughs> 다른 팀에 지명되죠? 여기에 팔을 갈아넣겠습니다. <laughs> 딱 그런 스타일. 롯데에서 어떤 선수를 좀 좋아해요?
투수인데 전 이대호 선수를 좋아했었어요.
그럼 현역 중에서는 제일 좋아하는 선수가 누가 있어요?
현역 중에서는 지금 누구 있었지?
누구 있었지?
그러면은 지금 롯데인 선수 중에서 내가 프로에 가면 이길 수 있다.
2년 정도만 하면은 제가 무조건 1등 됩니다. 다 이길 수 있어요, 전.
유희관 이후 가자.
<laughs> 프로야구 간다. 상대해보고 싶은 타자.
기아의 김도영 선수.
김도영 선수랑 만나면 어떻게 상대할 거예요?
자신 있게 직구 보여주고 변화구로 던질 겁니다.
얘 좀 이상한 것 같은데?
발릴 것 같은데?
아닙니다. <laughs>
설악고등학교에서 에이스야?
에이스죠, 제가.
아, 진짜?
네, 에이스.
친구 말을 들어봐야 돼.
거짓말, 거짓말.
거짓말이에요?
야!
지명 절대 안 돼.
사람 인생 모르죠.
투구폼 한번 보여주실 수 있어요?
아, 나 잘 안 보여주는데, 아.
자, 설악고등학교 에이스!
그만뒀지만 제가 더 잘합니다.
와! 150, 진짜 150! 150, 150.
다리를 들고 나가면은 중심이 들어오려 해야 되는데 <laughs> 이렇게 가지고 아니, 공중부양하는 줄 알았어.
미끄러워가지고
친구가 정확하게 얘기했어요. 관둔 지 2년 됐는데 지금도 자기가 더 잘한대. <laughs>
롯데 팬이라며 롯데 응원가 한번 들어봅시다. 시작!
안타 안타 세리라 세리라 롯데 전전아 다같이
안타
안타 세리라 세리라 롯데 전전아.
그래도 하는 데까지 야구 열심히 하시고
포부 한번 말해주세요, 마지막으로. 네.
저를 뽑아주시면은 연속 5년 동안 1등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정민규 기억해 주십시오.
정민규 기억해 주십시오. 개그 콘서트에서 볼 수 있습니다. 예.
정민규!
하승민!
화이팅!
연락해 유희관 이후로?
네, 알겠습니다.
아니 오늘 뭐 야구 선수 특집으로 한번 가볼까요?
그런 거요? 8번이야.
아, 안녕하세요.
엄마 넣으세요, 엄마.
저는 서울에 사는 김희준이라고 합니다.
용산구 리틀 소속 8번 김희준 엄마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준 어린이 포지션이 뭐예요?
가끔은 라이트랑 2루를 봅니다.
2루!
2루!
여기 악마의 2루수가 있잖아요. 뭔가 수비 자세 한번 봐주세요, 수비 자세.
다리를 더 벌려봐. 엉덩이 내려, 잡아, 던져! 그렇지!
이준 어린이가 야구를 하고 싶어 했나요? 아니면 부모님들이 야구를 시켰나요?
아들이랑 매일 캐치볼 하다가 얘가 야구가 하고 싶다 그래서 하게 됐어요.
지금 몇 학년이에요, 지금?
지금 3학년.
서울이니까 다른 팀 좋아할 수 있잖아요. 롯데 팬이에요?
네.
왜 좋아요?
전준우가 있어서요.
전준우.
그럼 전준우, 정근우 누가 더 좋아요?
자, 하나, 둘, 셋!
정근우.
와!
잘했어!
야, 너 대성할 거야. 아,
어머님이 전준우를 좋아하시는구나.
네, 맞아요.
전준우 선수 어떤 면이 좋으세요?
처음에 직관 갔을 때 전준우가 잘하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얼굴을 보고 좋아하시는 건가요? 아니면 실력을 보고
아니요, 얼굴은 현재 지금 박세웅 씨를 좋아합니다.
아니, 남편이 별로예요?
남편이요? 네.
<laughs>
이준 어린이가 어떤 선수로 컸으면 좋겠어요?
저는 인성이 좋은 선수로 컸으면 좋겠습니다.
네.
요즘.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두 명의 미래의 슈퍼스타들을 만나는 걸 수도 있어요. 어떻게 될지 몰라요, 이게. 김희준!
화이팅!
안녕하세요.
아유, 선물 감사합니다.
아유, 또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예. 아유, 그때 음료수까지 이렇게 또 선물을 해.
두 분은 어떤 사이세요?
연인입니다.
연인.
평소에 야구장 데이트 많이 하시나요?
네.
야구장 데이트하면 소개해 줄 만한 거 있으세요?
더 끈끈해지는 게 있는 것 같습니다.
점수 나면 같이 뭐.
네, 약간 뭐 어깨 동무도 하고 뭐.
롯데 좋아하신 지 오래됐어요?
네.
김문호 선수 만났는데 뭐 궁금했던 것들 있어요? 질문할 만한 것?
언제든지 뭐든지.
롯데 왜 우승을 못하죠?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laughs> 우승을 못한 롯데인데도 왜 이렇게 열정적으로 보시는지.
한이 돼가지고 제가.
올 시즌 좀 롯데의 문제점 뭐라고 생각하세요?
냉정하게 말해도 됩니까?
그럼요.
불펜 투수랑 마무리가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여자친구가 볼 때는 뭐가 문제입니까?
문제 없다고 생각합니다.
야, 좋은 문제 다 하고.
아니, 그러면 남자친구의 문제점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문제 없습니다.
그거는 어떻게 보완해야 돼요?
아까 그 정민규 그 투수 어떠세요?
내년에 FA 때 불펜을 좀 사야 되지 않을까요? 네.
누가 나오지 내년에?
김원중.
아, 나온 거 그대로 사.
<laughs> 구승민.
NC와의 경기잖아요. 네. 낙동강 더비 어떻게 예상을 하십니까?
오늘 뭐 롯데 압승이라고 생각합니다. 롯데!
화이팅!
아, NC 두 분, 롯데 두 분.
오세요, 오세요.
아니, 네 분은 무슨 사이예요?
학교 친구.
무슨 과예요?
저희 회계.
회계.
경상국립대입니다.
창단할 때부터 팬이었어요? 아니면 롯데에 있다가 NC로 넘어탄 거예요?
부모님 따라서 롯데 그 갔는데 마산구장 살았어가지고 NC 생기자마자 갈아탔죠.
아.
2대2로 온 거잖아요, 지금 2대2. 네. 내기 같은 거 해요. 좀 간단한 뭐.
지는 팀이 뭐 뒤풀이.
그러면 하는 걸로 하자.
그래, 뭐 내기 할 건데요?
뒤풀이 술값.
뒤풀이.
뒤풀이 술값.
저희 네 명도 가도 돼요?
아, 좋죠.
네, 네.
아, 좋죠.
오늘 저희 이렇게 네 명 만났잖아요. 이 중에서 좀 만나보고 싶었던 사람?
저 유희관. 아, 저 진짜입니다.
왜요, 왜요? 어떻게 생겼나 진짜 보고 싶었죠.
진짜 실물이 훨씬 나으세요, 진짜.
저는 정근우 선수.
아, 감사합니다.
여기 인기 투표에서 꼴등하는 사람이 우리도 내기 여기 들어가서 오늘 먹을 거 사는 거.
먹을 거 사는 거야.
이 두 명 남았어요.
아, 두 명 남았어.
네. 아예 손 내리세요.
아, 왜 그러는 거야, 너 비참하게.
박용택 선수 어렸을 때부터 많이 봤어가지고.
문호야, 잘 먹을게.
아, 여기 한 표 남았잖아, 한 표 남았잖아.
김문호 선수.
아, 그러니까 계산적이야. 아까 뭐
참 이게 회계니까 나눠서.
윌커슨 화이팅! 전준우 화이팅!
아, 왜 그래요?
저 견제가 들어오네.
마 해야죠, 마.
마!
네, 감사합니다.
야구 재밌게 보세요. 예.
NC 롯데인 거예요?
네.
어떤 분들하고 직관을 자주 오세요?
친구들이나 언니들이나 같이 많이 오는 편이에요.
어떤 사이예요?
처음에는 직장 동료였다가 지금은 친한 언니 동생 사이로 지내고 있어요. 네.
누가 언니예요?
누가 언니일 것 같아요?
에? 누가 언니 같냐고요? 저희도 뭐 난감한 질문 해드려요?
아니요.
평소에 야구 좋아하세요?
전 야구 좋아해서 야구 즐겨봅니다. <laughs>
여기는?
야, 뭐.
야, 알모.
술 드시러 오신 것 같은데.
유니폼은 누구 거예요?
친구.
아, 친구 거.
그럼 혹시 롯데를 응원하다가 갈아탄 거예요, 지금?
네, 맞아요.
갈아탄 이유가 뭐예요?
창모 선수 좋아합니다. 창모 선수 경기 보고
얼굴 보고 반한 거예요? 아니면?
경기력 보고 반했죠.
보고 반한 거예요?
네.
근데 부산에서 NC 팬으로 살기 참 힘들 것 같은데 경기 끝나고 이 근처에서 NC 유니폼 입고 있으면 굉장히 눈치가 많이 보일 것 같아요.
눈치 보여요.
저희가 누군지도 모르니까 이게 전혀 모르겠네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저희가 각 지역의 야구장을 돌아다니는 거예요.
그럼요.
스포키도 알려드리고 메트로박도 알려드리기 위해서. 두 분도 아셨으니까 앞으로도 많은 홍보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 약간 좀 눈에 띄는 분들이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여기 야구장인데, 나오세요! 아니, 진짜 토트넘 선수 아니에요?
Do you speak Korean?
제가 통역할 수 있어요.
Let's go!
Let's go!
반갑습니다. 픽입니다.
빅? 빅. 예, 빅.
네네. 네덜란드에서 사는 16살 김시우입니다.
둘 다 네덜란드에서 사는 거예요?
네, 근데 한국에 여행 왔습니다.
근데 여기는 어떤 일로 오신 거예요?
아, 여기 원래 롯데 팬인데 네덜란드에 야구가 없어서.
야구는 있어.
아, 근데 프로 같은.
그렇지, 그렇지.
알려주려고 왔습니다.
네. 오늘 그럼 첫 야구.
네네, 맞습니다.
응원 하나 가르쳐주세요. 롯데 출신이니까 오늘 이거 따라할 수 있냐고.
이건 나도 또?
네가 불러줘봐, 바로.
부산 갈매기,
부산 갈매기, 부산 갈매기, 부산 갈매기.
엄청 중후하다. <laughs>
아니, 우리가 메트로박인지 신도림 조기축구인지 모르겠어 지금. 아, 약간 그런 느낌인데.
제가 그 개인기가 하나 있는데 보여드려요.
개인기요?
백덤블링.
괜찮아요? 안 미끄러워요?
네네.
픽은 그럼 요걸로 마무리. 손흥민 세레모니. 오늘 또 롯데랑 NC랑 낙동강 더비 이것도 굉장히 또 라이벌전으로 손꼽히더라고 요즘. 예.
저기 내 이름 있다, 김문호.
김문호, 김문호!
<laughs> 롯데 영구 결번이 고 최동원 선배님하고 이대호 선수 있는데 롯데 레전드들이잖아.
그렇죠, 그렇죠.
어때?
대호 형은 선수 생활을 거의 같이 해봤는데 진짜 왜 영구 결번이 됐는지 옆에서 보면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진짜 후배들도 잘 챙기고 리더십도 있고 지금도 존경하는 선배 중에 하나예요. 저도 그렇고.
문호는 롯데 있으면서 최고 많이 가본 게 어디까지야?
가을 야구를 몇 번 했어요. 2017년도에 이제 대호 형이 복귀하고 나서 제대로 된 플레이오프를 즐길 수 있어요. 롯데가.
지금 NC가 7위고 롯데가 9위잖아. 롯데와 NC 몇 위 할 것 같아요?
6위 정도?
누가? 롯데가?
네. 막판에 치고 올라가면은 5위까지도 볼 수 있다고 생각해요.
NC는?
풀 전력이 아닌데도 이 정도에 올라온 거 보면은 5위, 6위 이 사이를 같이 싸우잖아.
아니, 그렇게 따지면 5강이 누구야? NC랑 롯데가 들어가면 나머지 세 팀은 5강.
민감한 질문을 왜 해요?
아니 왜?
아니, 저는 솔직히 하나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럼 NC, 롯데, 한화, 5강.
셋 중에 한 팀.
아, 셋 중에 한 팀이라고?
셋 중에 한 팀.
세 팀이 다 5강 가는 게 아니라?
아, 그거 아니고, 그거 아니고.
근우 형은 롯데 몇 위 할 것 같아요?
나는 롯데는 7등 정도 예상을 해. 7위 정도 예상을 하고 7위 싸움은 어떻게 보면 이제 한화하고 롯데하고 NC가 될 수도 있다고 나는 봐. NC도 초반에 너무 잘 나갔지만 부상 선수들이 많이 나오면서 지금 많이 버거워 보여. 젊은 선수들이 위기가 왔을 때 치고 올라가는 힘이 없는데 베테랑들이 지금 없잖아. 민우 하나밖에 없잖아. 지금 아스비도 없지, 건우도 없지. 그러니까 NC는 잘하면 6위 정도.
그래도 롯데는 원래 팀 컬러 자체가 분위기를 잘 타는 팀이라 가지고 분위기 타면 5강 싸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거는 모든 팀들이 다 그렇지. 팬심으로 얘기하는 것 같은데 너 냉정하게 평가 좀 해줄래?
아니야, 근데 롯데는 유독 더 약간 분위기 잘 타는 팀이에요.
유독?
네, 17년도에 저희가 전반기에 완전 꼴찌였는데 한 번 사건이 있어가지고 그 당시 조원호 감독님이 삭발하고 오셔가지고 선수들한테 미안하다 사과하고 고참 선수들부터 이제 똘똘 뭉쳐가지고 후반기에 연승을 계속 좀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3위 하고 이제 준플레이오프 들어갔거든요.
마킹은 누가 제일 많아? 난 윤동희가 제일 많은 것 같은데?
나 윤동희하고 전준우하고가 많아.
제일 큰 수확은 김문호 봤다는 거야.
진짜 와. 진짜 인터뷰 한번 따고 싶다 진짜.
아, 그 정도는 아니에요. <laughs> 한 번씩 있어요.
딱 갔는데 재수씨 아니야?
재수의 친구.
와이프는 실착밖에 안 입어요. 내려가서 인사했는데 모르는 거 아니야? 나
나는 왠지 그럴 것 같아.
아니, 유니폼을 입었는데 어떻게 몰라.
아니 친구 걸 수도 있어.
아니 뭐 이거 우리 언니 거. 저희 언니의 친구의 친구의 아는 언니가.
그만해, 그만, 알았어. 그만하라고, 그만하라고, 알겠다고. 이 여기서 마 하는 거 있잖아요. 마. 이 하는 거 할 때 기분 어떠세요? 느낌이?
아니 사실 선수들은 아무 감정 없지.
감정 없어요. 아, 희관이 형, 투수가 더 잘 알겠다. 마! 이렇게 하잖아요. 그거 할 때 어때요?
집중해서 그런지 별로 신경 안 쓰여.
잘 모르지.
아, 그래?
응원 소리가 시끄러운 게 좋거든. 나도 막 신나야지 나는 더 잘하는 스타일이라. 그러니까 좋아. 속으로 그런 적은 있어. 마하지 속으로?
왜?
왜?
<laughs> 왜?
자기 팀 응원도 되는 거잖아. 상대 팀 뭐 그런 것도 있지만.
그래, 하나의 문화야 그냥.
맞아, 문화지, 문화.
사직이 그냥 그런 문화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롯데 이후에 각 팀마다 이제 견제 그게 생긴 것 같아.
맞아요.
그래서 이제 이대호의 대를 이어서 뭔가 롯데를 끌고 가야 될 선수가 누구야, 그러면?
포스트 이대호?
야, 쉽지 않은데.
근데 이거 한 명한테 몰아주기에는
이예승.
<laughs> 몇 년 기다려야 돼, 그러면?
야, 이게 한 20년은 기다려야 되는 거 아니야?
그거밖에 없다.
한동희 선수가 그래도 기대를 받고 있지.
너는 팬들의 기대지. 진짜 냉정하게 말하면은 야구 잘하는 게 먼저지.
아니, 야구를 잘해야 포스트 이대호가 될 수 있죠.
근데 저는 근데 한 명을 꼽기가 좀 힘든데,
그러니까 아직은 솔직히 말하면 없다.
아직은.
그렇게 프랜차이즈가 딱히 생각나는 사람 없어. 준우 형 말고는.
타자는 전준우가 지금 제일 이제 롯데 오래 있었고, 투수는
그렇죠, 그렇죠.
박세웅?
박세웅이 제일 오래 있었나?
원중이. 나이도 위고, 세웅이는 또 KT에서 트레이드에서 온 케이스고, 아, 예.
아, 세웅이 그랬지.
원중이는 프랜차이즈 신인 때부터 계속 있었던 친구여서
그러니까 요 선수들이 뭘 좀 더 해줘야 돼.
성적도 중요하지만 밑에서 올라오고 있는 후배들을 좀 더 잘 이끌어줬으면 하는 게 최고 우선인 것 같아요. FM이 그 다음이고.
근데 지금 이제 라인업에 있는 그 젊은 타자들 있잖아. 애들이 이제 잘 커야지.
많잖아요.
많어.
황성빈, 윤동희, 손성빈까지.
뭐 나승엽, 뭐 손성빈 이런 애들.
소통을 잘해야 돼, 자기들끼리. 그래 같이 잘 커야 돼.
근우 형 같이 약간 쓴소리도 할 줄 알고 리더십도 있고 약간 그런 고참이 좀 더 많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아직 좀 어려가지고.
근데 고참 역할도 중요한데 야구를 재미나게 즐겁게 자기들끼리 소통하면서 할 줄 아는 야구를 하면 또 야구가 재밌어지거든. 같이 커가지고 팀이 강해지거야.
내가 너무 꼰대인가?
근데 옛날 그런 것도 필요하기는 하지. 한데 결과물을 좀 얻어냈으면 좋겠어. 이 좋은 멤버, 이제 어린 선수들 가지고 자신감이 생기고 그래 하면 분명히 좋아질 건데 감독이 깨주는 것도 아니고 뭐 프로텍 깨주는 것도 아니야. 일단 그라운드에 나간 선수가 깨야 돼 먼저.
맞아요.
또 롯데가 한번 또 좋은 성적 내서 다시 더 전성기가 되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아, 그럼.
LG, 롯데, 기아 갔잖아 앞으로 엘로키. 이제 롯데가 가면 돼.
맞아, 맞아.
그래.
롯데만 남았어 이제.
그래.
아니 오늘 또 저희가 사직 부산 롯데자이언츠에 와가지고 김문호, 정근우 선수 이렇게 만나봤는데 메트로박 같이 했는데 어땠어요, 김문호 선수?
처음이라서 되게 좀 긴장도 많이 하고 초대해줘서 감사한데 다시 또 안 불러주실 것 같아가지고 <laughs>
아, 아니요.
너무 재밌는 하루였고 앞으로도 자주 와야 될 것 같아요. 사직 야구장에.
그러니까 문호가 사실 다른 프로야구 다른 팀들은 잘 모르더라고. 근데 롯데에 대해서는 무슨 질문만 하면은 막 계속 나와.
정이 있는 거지.
네.
초코파이야.
반고. 또 정근우 선수.
반고기 때문에 오늘 게스트는 김문호 혼자였고 나는 이제 편안한 마음으로 또 같이 진행을 했고 하여튼 문호 그동안 고생 많았어.
더운데 두 분 고생 많이 하셨고, 아니 박용택 위원이 저희 우리 탑승이들한테 또 말해줄 게 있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메트로, 와, 갑자기 눈물이 나올라 그러네.
아, 또 눈물택.
아, 왜?
메트로박이 이제 전반기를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하고 좀 더 새로운 모습, 좋은 모습으로 우리 탑승이들을 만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니 저도 이제 야구장을 같이 박용택 위원하고 돌아다니면서 또 많은 야구 팬들이 얼마만큼 또 야구를 사랑하고 저희 메트로박 스포키를 아껴주시는지 느낄 수 있었던 것 같고, 다시 또 돌아온다는 약속드리고 오늘 또 마무리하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인사드리는데 아, 또
또 이거 해요?
그럼 해야죠.
이거 해요? 그럼 당연한 거 아니에요, 지금?
예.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네.